안녕 우리 친구들! 광명시 제아영어 니코 선생님입니다. 자, Word Up 사백 우리가 Unit eleven Nature, 자연에 대한 걸 배우고 있고요. 지금은 두 번째 시간이 될게요. 여러분, 이번 과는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영상을 보면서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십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음원 들어보면서 각각의 단어의 뜻을 한번 살펴볼게요. 해볼까요?
Air.
Air. 자, air. 원래는 air. 빨리 할게요. Air. 다시 air. 공기입니다.
The air here is fresh and clean.
여러분, 요 그림 보면서 준비 시작. The air here is fresh and clean. 그렇죠. 그래서 fresh, 신선한, clean, 깨끗한 이런 느낌을 갖는다고 하네요. 그 다음 갈게요.
Sea.
Sea. 자, 우리 친구도 하나 알아둘 거. 아직 파닉스가 조금 힘든 친구들은 E, A가 같이 있으면 길게 이 발음 납니다. 해볼게요. Sea. 다시 sea. 얘들아, 제발 S 발음할 때 she 하지 마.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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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a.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문장 들어볼까요?
The sun is shining on the clear blue sea.
자, 그림 보면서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The sun is shining on the clear blue sea. 그렇죠. 여기 sun 보이시죠? Clear blue sea 위에서 sun이 shining 하고 있습니다.
Moon.
Moon. 자, 여러분 요것도 체크할게요. 아까 쌤이 E, A가 있으면 길게 E. 자, O, O 두 개가 있으면 얘도 길게 U입니다. 다 따라하세요. Moon. 자, N. 끝까지 발음 준비 시작. Moon. 다시 moon. 그렇죠? 달입니다.
The moon is shining brightly in the night sky.
자, 그림 보면서 같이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The moon is shining brightly in the night sky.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십이 번에서 clear blue sea에서 sun이 shining. 그리고 여러분 보시면 in the night sky에서 뭐예요? Moon이 shining. 이런 표현도 배웠습니다.
Deep.
Deep. 자, 우리 친구들 이것도 한번 체크할게요. 쌤이 아까 O, O가 두 개 있으면 우. 자, 그 다음에 E, E가 두 개 있으면 E. 얘도 길게 납니다. 그래서 E 길게 나는 거는 E, A, 그 다음에 E, E. 자, P 발음까지 끝까지 할게요. 자, 따라하세요. Deep. 다시 deep. 한 번 더. Deep. 깊은 이런 말입니다.
He is swimming in the deep sea.
Go. He is swimming in the deep sea. 그래서 E, E, deep sea. 그렇죠? 십오 번 가볼게요.
Nature.
Nature. 자, 여러분 요거 보시면 <clears throat> 자, 요렇게 끊는 거예요. 근데 이가 소리가 안 나죠? 그래서 nature 이렇게 합니다. 따라하세요. Nature, nature. ch 발음 nature. 자연입니다.
We get clean air and water from nature.
와, 얘들아 그림 봐봐, 사진. 같이 읽어요. 준비 시작. We get clean air and water from the nature. 그렇죠. 자, 단어 하나씩 영영풀이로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공기 뭐라고요? Air. 영영풀이 같이 읽어봐요. The gases around the earth. 그쵸? 여러분, gases. gas가 가스죠? 기체. 기체라고 할게. 자, 따라하세요. Gases. Gases. 자, gases, 기체인데 around the earth, 지구 주변에 있는 기체를 우리가 대기, 공기라고 합니다. 여기 풀이 같이 읽어볼까요? The gases around the earth. 그렇죠. 바다, 아까 영어로 뭐라 그랬어요? Sea. 영역풀이 같이 읽어봐요. A large area of salt water. 그렇죠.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이거 발음 어떻게 한다고? Area. 다시 area. 무슨 뜻이라고? 지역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salt water의 한 지역이죠. Salt, 소금물이죠. 자, 그 다음 달 뭐라 그런다고요? Moon. 영역풀 읽어볼까요? A round object that moves around the earth. 그쵸? 여러분, object 하면 물건, 물체 이런 말입니다. 그런데 round, 둥근 object인데요. 얘가 around the earth, 지구 주변을 움직입니다. 어렵지 않았어요? 자, 깊은 영어로 뭐라고요? Deep. 영역풀 읽어볼까요? Far from the top. 자, top 하면 여러분 어디죠? 그렇죠? 꼭대기죠? From 하면 뭐뭐로부터? 꼭대기로부터 far. 무슨 뜻이에요? 멀리 떨어진. 자, 저기가 top이에요. 이 꼭대기로부터 far. 멀리 떨어진 이게 뭐예요? Deep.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자, 자연 영어로 뭐라 그래요? Nature. 영역풀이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Anything that people did not make. 아, 멋있다. 그지, 얘들아? 자, anything 하면 뭐, 뭐, 무엇이든지.
무엇인지 다 되는 거예요. 그런데 뭐냐면 people, 사람들이 did not make, 사람들이 만들지 않는 anything, 무엇인지 다 우리가 뭐라 그래요? Nature이라고 한대요. 와, 영역풀이 멋있다, 그죠? Nature, 영역풀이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Anything that people did not make. 오, 좋습니다. 자, 이번 과 역시 쉽- 어, 어렵지 않아서 참 좋아요. 필기 다 하셨죠? 자, 그럼 십칠 번부터 이십 번까지 한번 듣고, 아, 십육 번부터 이십 번까지 듣고 따라 읽어볼게요.
Life.
Life. 여러분, 요거는 빨강이로 하겠습니다. 자, life 하면 우리가 삶, 빨강이. 우리가 어, 사는 거, 삶 이런 말이고, 생명. 자, 그래서 우리가 생명들이라고 복수를 만들고 싶어요. 그럼 얘가 에프이로 끝나기 때문에 에프이를 뭘로 바꿔요? 그렇죠. V로 바꾸고 es, lives. 이렇게도 합니다. Life, lives. 그죠? 자, 한번 문장 들어볼게요.
We live a happy life together.
자, 같이 읽어요. 준비 시작. We live a happy life together. 우리가 happy life를 함께 삽니다.
Weather.
Weather. 자, 얘도 빨강이로 할게요. 여러분, 왜냐면 철자를 진짜 주의하셔야 되는 단어 중에 하나인데요. 자, 끊어서 발음을 해볼게요. W E A R. 왜, 왜, 왜. 자, T H 발음하셔야 되죠? 혀를 넣었다 뺄게요. There, there. 자, 같이 읽을게요. Weather. 다시 weather. 한 번 더. Weather. 잘했습니다. 날씨입니다. 자, 문장 들어보죠.
The weather today is cold and rainy.
Go. The weather today is cold and rainy. 그러네요. 그 다음 갑니다.
Die.
Die. 죽다인데요. 여러분, 요거 die도 빨강이. 어? 뒤로 갈수록 <laughs> 중요한 단어들이 있네. 자, die는 동사로 죽다입니다. 과거형은요, e로 끝나니까 d만 붙일게요. died. 이게 과거형이 되는 거고요. 자, 이거의 파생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명사로 죽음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거를 뭐라 그러느냐? 요렇게 쓰거든요. 발음해 볼까요? Death. 다시 death. 자, 우리가 형용사로 죽은 상태인 죽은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얘를 이렇게 쓰거든요. 발음해봐요. Dead. 다시 dead. 자, 그럼 정리해볼게요. 죽음이라고 명사할 때는 death.
죽은 형용사일 때는 dead. 죽다는 뭐예요? Die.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문장 읽어볼게요.
This plant looks like it will die soon.
자, 같이 읽어요. 준비 시작. This plant looks like it will die soon. 아, 자, 얘는 문장을 한번 잘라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The this plant, 이 식물이 looks입니다. 이때 looks는 뒤에 at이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뭐뭐처럼 보이다 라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자, 뭐처럼 보이느냐? Will die soon. 곧 죽을 것처럼 보인대요. 그러네. 음. 어, 단어도 그렇게 좋진 않지만, 긍정적이진 않지만, 그림도 그랬네. 그 다음 단어 가볼게요.
River.
River, v, v, river. R 꺾고 v, v, river. 다시 river, 다시 river. 그렇죠? 문장 읽어볼게요.
This river is long and wide.
같이 준비 시작. This river is long and wide. Long, 길고 wide, 넓습니다.
Stone.
Stone. 자, n까지 stone 하면 돌이에요.
The boy is building a tower of stones.
Go. The boy is building a tower of stones. 그쵸? 자, 그러면 한번 영영풀이로 단어도 복습해 볼게요. 빨강이가 연달아 있네요. 삶, 생명, 뭐라고요? Life. 영영풀이 읽어봐요. The time between birth and death. 아, 이해 가네. 자, 여러분, 우리가 요거는 한번 필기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Between A and B예요. 자, 그러면 A에서 B까지 이런 말이죠. 우리 아까 death 했죠? 그래서 birth 한 뭐예요? 탄생에서 and death 어디까지? 죽음까지. 탄생에서 죽음 사이로 하자. Between이니까 from A to B가 아니라서 탄생 여기 조금 고칠게요. 어, 미안. <laughs> A와 B 사이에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birth, 탄생과 death, 죽음 사이에 time, 시간이 life입니다. 음, the time between birth and death. 됐죠? 자, 날씨 우리 아까 뭐라 그랬죠? Weather. 다시 weather. 영영풀이 읽어봐요. The condition in the air such as wind, rain 등등 이런 말이죠. 그래서 wind나 rain 같이 in the air 어떤 공기 중에 condition 상태를 weather이라고 한답니다. The conditions S 붙은 거 보이니까 상태가 여러 개 있잖아요. Wind일 때도 있고 rain일 때도 있죠. The conditions in the air 이걸 뭐라 그래요? Weather. 다시 뭐라 그래요? Weather. 그렇죠.
자, 죽다 영어로 뭐라고요? Die. 과거요? Died. 죽음 영어로 death. 죽은 영어로 dead. 영영풀 읽어볼게요. To stop living. 사는 걸 멈춘대. 어, 바로 와닿았어요. 자, 아까 강 영어로 뭐라 그래요? River. 다시 river. 영영풀 읽어봐요. A natural waterway that runs across the land to the sea. 자, 하나씩 볼게요. Natural 하면 자연적인, 그러니까 사람이 만들지 않고 자연적으로 형성된 waterway, 물길입니다. 그런데 runs, 달려요. 여기서는 물이니까 흐르다라 그래야 되겠죠? Across 하면 뭐뭐를 가로질러 이런 말이죠. 그래서 land를 가로질러 바다로. 어, 요거는 영영풀이를 하나씩 봐야 되겠어요. A natural way, waterway. 자연적인 물길입니다. 근데 걔가 runs, 흘러갑니다. 자, across the river to the sea. 자, 이게 across예요. 이 어, land와 여기가 land가 두 개 있죠. Land와 land 사이를 across 가로질러 어디로? Sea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돌 영어로 뭐라 그랬죠? Stone. 영영풀이 같이 읽어봐요. A small rock can be found on the ground. 그렇죠. 자, rock, 큰 바위가 아니라 small rock, 작은 바위인데 우리가 found, 찾을 수가 있어요. 자, 어디에서? On the ground, 땅에서. 음, 땅에서 우리가 easily, 쉽게 can be found, 찾을 수 있는 small rock을 stone라고 하죠. 그죠? 어렵진 않았습니다. 자, 필기 다 됐나요? 그럼 우리 친구들 십일 번부터 한꺼번에 복습할게요. 자, 공기 또는 대기, 영어로 뭐라 그래요? Air. 영영풀이 the gases around the earth. 그쵸? Around the earth. 지구 주변의 gases. 자, 바다 영어로 뭐라 그래요? Sea. 영영풀이 a large area of salt water. 그렇죠. 바다는 salt water. 달 영어로 뭐라 그래요? Moon. 자, 영영풀 읽어봐요. Round object move around the earth. 그쵸? 자, 깊은 영어로 뭐라 그래요? Deep. 영영풀 읽어봐요. Far from the top. 오케이. 자연 영어로 뭐라고요? Nature. 영영풀이 anything that people did not make. 그렇죠. 자, 삶 영어로 뭐예요? Life. 자, 영영풀 읽어봐요. The time between birth and death.
Birth, 탄생, death, 삶, between, 사이의 시간. 자, 날씨 영어로 뭐라 그래요? Weather. 다시 weather. 철자 주의하세요. 영영풀이 읽어봐요. The conditions in the air, such as wind and rain. 그렇죠. 죽다 영어로 die. 죽음 영어로 death. 죽은 영어로 dead. 영영풀이 읽어볼게요. To stop living. 오케이. 자, 강 영어로 뭐라 그래요? River. 영영풀 읽어볼게요. A natural waterway runs across the land to the sea. 그렇죠. 돌 영어로 뭐라 그래요? Stone. 영영풀 읽어볼게요. A small rock that can be found on the ground. 좋아요. 자, 우리 친구들 영상 한 번 더 보면서 외워도 되고 이번 거는 영상 본 걸 기억하면서 외우면 좋겠어요. 선생님하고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Bye.